238페이지 필수 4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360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우리 약수 개수 구하는 것도 이거 중학교 때 했었어. 자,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구하는 거지. 360을 소인수 분해 하겠습니다. 2 하니까 180, 2 하니까 90, 2 하니까 45, 3 하니까 15, 3 하니까 5. 자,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는 거야. 약수 개수 구하는 건 어떻게 되겠어? 3 더하기 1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1. 자, 각 지수에 1을 더해서 곱해주면 나올 수 있다. 자, 4, 3, 2 곱하면 얼마가 되죠? 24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360과 540의 양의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540, 360 아까 구했으니까 540만 한번 구해볼게요. 자, 540 2 하니까 27, 270, 2 하니까 얼마 돼? 135. 자, 그 다음에 3 하니까 어떻게 돼? 45. 그죠? 자, 3 하니까 어떻게 돼? 15. 3 하니까 5. 자, 그래서 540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가 되는 거야. 자, 양의 공약수, 최대 공약수부터 먼저 구하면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되겠어? 자, 둘이 같이 갖고 있는 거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자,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자, 이거의 약수의 개수다. 그럼 어떻게 돼? 2 더하기 1, 2 더하기 1. 자, 그리고 1 더하기 1. 자, 그래서 얼마가 나온다? 3, 3, 2 곱하니까 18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516번. 516번 한번 볼게요. 자, 144의 양의 약수의 개수. 자, 144를 소인수분해 또 해야겠죠. 2 하니까 72, 2 하니까 36, 2 하니까 18, 2 하니까 9, 3, 3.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죠? 자, 그래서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자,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된다? 5 곱하기 3, 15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44와 504의 양의 공약수의 개수. 자, 그러면 504만 또 소인수분해 보면 되겠네. 504. 자, 2 하니까 2, 5, 2. 2 하니까 얼마? 1, 2, 6.
2 하니까 63, 3 하니까 21, 3 하니까 7. 자, 그래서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 자, 최대 공약수는 얼마가 되겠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자, 얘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그럼 약수의 개수 4 곱하기 3, 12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270의 양의 약수 중에 홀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되겠지. 홀수의 개수. 자, 그럼 일단은 270을 소인수분해부터 해야 돼. 자, 270 여기다 할게요. 270. 2 하니까 1, 3, 5. 자, 그 다음 3 하니까 어떻게 되죠? 45. 3 하니까 15. 3 하니까 5. 자, 그럼 여기서 홀수라고 하면 짝수를 곱하면 안 된다라고 했잖아. 자, 홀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 3 3개와 5만 이용해서 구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4, 2, 8, 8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518번 600의 양의 약수 중에 2의 배수의 개수를 P, 자, 그 다음에 3의 배수의 개수를 Q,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일단은 뭐야? 결국은 얘도 소인수분해를 해야 돼. 600을 소인수분해 합시다. 2 하니까 300, 2 하니까 자, 150, 2 하니까 75. 자, 그 다음 3 하니까 25. 자, 5, 5. 자, 그래서 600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 되는 거야. 자, 2의 배수는 그럼 몇 개가 될까? 2의 배수. 2의 배수. 자, 2의 배수면은 2가 곱해져야지 2의 배수가 되지. 맞죠? 자, 2가 곱해져야 2의 배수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우리 이거 개수 세는 거. 일단 얘들만 이용해서 만들어진 숫자가 몇 개인지를 봐야 돼. 알겠죠? 자, 얘들만 이용해서 만들어진 숫자. 자, 그럼 얘들만 이용해서 만들어진 숫자는 약수의 개수겠지? 2 곱하기 3, 6. 6가지야. 자, 거기에다가 2를 1개, 2개, 3개 곱해보자는 거죠. 몇 가지야? 하나, 하나, 둘, 셋. 세 가지를 곱하는 거야. 3개. 그래서 P 18이 되겠지. P는 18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3의 배수. 그럼 3을 빼고 얘들 둘이 얘기하는 거야. 4, 3, 12. 12개인데 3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곱하기 1. 12가지. Q는 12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둘이 더하면 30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필수 5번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도시 A, B, C, D를 연결하는 도로가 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A 도시에 출발하여 B 도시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A에서 B로 가는 거. 자, 이런 문제는 적어 놓는 거야. 3, 3, 3, 2. 자, 이렇게. 자, 그럼 위로 가서 A, C, B. 요 순서로 간 거는 몇 가지? 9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 A, D, B. 요렇게 간 거는 6가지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따로 따로잖아. 그죠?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15가 되는 거야. 따로 따로야. 동건이와 수진이가 A에서 출발해서 B로 도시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한 사람이 지나간 중간 도시는 다른 사람이 지나갈 수 없다. 그 말이 뭐야? 동건이가 이쪽 가면 수진이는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수진이가 이쪽으로 가면 동건이는 이쪽으로 가는 거야. 자, 뭔 말이다? 연달아 일어난다 이거지. 그죠? 자, 그럼 9 곱하기 6. 알겠어? 자, 그러면 이게 몇 가지? 반대로 가는 것도 있으니까 곱하기 2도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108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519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도시 A, B, C, D를 연결하는 도로가 있는데, 자, 여기서 같은 도시를 두 번 이상 지나지 않고 A 도시에서 출발해서 D 도시로 가는 거. 자, 그럼 우리 가는 경우를 우리가 한번 적어보면, 자, A에서 어디로? B로 갔다가 B에서 바로 D로 가는 경우가 있겠지. 그죠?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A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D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야. 맞죠? 자, 그 다음 또 A에서 B로 갔다가 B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D로 가는 경우가 있어. 자, 또 A에서 C로 갔다가 B로 갔다가 D로 가는 경우. 자, 이렇게 우리는 총 몇 가지? 네 가지 경우가 있다 이거야. 자, 그러면 우리 여기다 적어볼까? 2, 3, 2, 2, 3. 자, 하나씩 맞춰서 적어볼게요. A에서 B로 가는 거 2. 그 다음에 B에서 D로 가는 거 3. 2 곱하기 3 얼마? 6. 자, A에서 C로 가는 거 3. C에서 D로 가는 거 2. 2 곱하기 3, 6. 자, A에서 B로 가는 거 2. B에서 C로 가는 거 2. C에서 D로 가는 거 2. 자, 그래서 얼마가 되겠어? 8이 되겠죠? A에서 C로 가는 거 3. C에서 B로 가는 거 2. 자, 그 다음 B에서 D로 가는 거 3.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18이 되겠다. 자, 이것들을 전부 다 어떻게 돼? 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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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 놓은 거지? 다 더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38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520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지점 A, B, C를 연결하는 도로가 있는데 같은 도로를 두 번 이상 지나지 않으면서 A에서 출발해서 어디? C 지점으로 이동을 한 후에 다시 A로 돌아온다. 자, 같은 곳을, 자, 같은 도로를 두 번 이상 지나지 않는다 라고 했죠. 그죠? 맞지? 자, 그러면 자, C 지점 한 번만 지나고 A 지점은 지나지 않는다 라고 했어. 자, 그럼 우리 경우를 한번 나눠보자는 거야. 자, 여기다 할게요. 자, 첫 번째 1번. 자, C로 가는데 A에서 그냥 바로 C로 갔다가 C로 가는 경우. 자, 갔다가 또 바로 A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고, 아니면 여기서 어디로? B를 통해서 B에서 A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야. 맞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A에서 B를 갔다가 C를 가는 거야. 자, 그럼 C를 갔다가 다시 바로 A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고, 아니면 C에서 다시 B로 갔다가 다시 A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야. 자, 이렇게 우리는 총 몇 가지? 네 가지 경우가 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한번 봅시다. A에서 C로 가는 거 요거 다 적어야 된다 했지? 3, 2, 2. 알겠죠? A에서 C로 가는 거 세 가지. C에서 A로 가는 거. 자, 세 가지인데 한 길은 갔으니까 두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얼마? 6. 자, 그러면 C에서 B로 갔어. 자, 그럼 여기는 두 가지. 그 다음에 B에서 A로 가는 거 안 갔어. 두 가지. 자, 그래서 얘는 얼마? 12가 될 수 있다. 자, 이번에는 A에서 B로 간 거야. 두 가지. B에서 C로 간 거야. 또 두 가지. 자, 왔어. C에서 A로 간다. 안 지나가던 길이지, 그지? 세 가지. 자, 그래서 얘도 얼마다? 12. 자, 근데 이번에는 C에서 B로 가는 거야. C에서 다시 B로. 그럼 뭐야? 간 길 빼고 한 가지. B에서 A로 간 거. 간 길 빼고 한 가지. 자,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되겠어? 2, 2, 4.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얘들을 우리는 다 더해주면 끝날 수 있다. 자, 24, 30, 34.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겠죠. 알겠죠? 자, 이런 것들 우리 문제 잘 읽어야 돼. 알겠어? 문제를 제대로 읽으면 쉽게 풀 수 있는 거야. 자, 연습이 계속 필요한 거야. 알겠죠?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경우의 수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갈게요.